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에베소의 타락한 문화 속에서 에베소 교회는 예배드리는 것도 게으르지 않았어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우상들이 있고 핍박이 있고 로마의 황제의 핍박이 있어도 예배가 위축되어지지 아니하고, 또 기도가 위축되어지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 앞에 말씀 듣는 시간이 위축되어지지 아니하는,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게 하나님을 섬긴 것, 이게 바로 칭찬받는 한 부분인 겁니다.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다 떠나서 무조건 포용하는 것이 진리인 것처럼 만들어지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 말씀이 예하면 예입니다, 아니오라고 하면 아니옵니다라고 분명히 얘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모든 인본주의적인 사고방식을 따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가 여러분들에게 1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80%가 빵이 정말 맛있는 빵이라고 하여도 단 1%라도 거기 독이 들어있다라고 한다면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얘기하기를 마귀는 우리를 뭐하는 영이냐면 혼미케 하는 영이다. 차라리 여러분 그냥 나는 마귀다라고 오면은 우리 성도들 중에서 넘어갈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비스무리하게 선한 것들로 덮어서 오기 때문에 영적으로 잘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 있는 자리에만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여러분 악인이 따라오라고 하면 악인의 꾀를 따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이, 나는 따라가지만 죄를 안 지어요. 그러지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죄인의 길에 나는 가 있어 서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난 믿음 지켜요. 천만의 말씀, 죄인의 길에 서지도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만한 자리에 나는 앉아있지만 나는 괜찮아, 난 취하지 않아, 그 자리에 앉아있지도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 말씀이 얘기하니까. 이 말씀이 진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서 이 말씀의 진리 가운데 욕을 먹더라도 손해를 보더라도 세상의 장사의 법칙이랑 다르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에베소 교회와 같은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 기도의 수고와 예배의 인내를 붙들고 나갈 수 있게 바라고 진리를 붙들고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돌파의 역사가 이 특새 가운데 다 들었을 때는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